안녕 얘들아, 오랜만은 아니고 반말로 한 영상은 오랜만인데 오늘은 반말로 메이크업을 해볼 거야. <clears throat> 오늘 할 메이크업은 약간 봄에 하기 좋은 청순하고 연하고 여러분들이 나 메이크업 연하게 하는 거 좋아하니까 오늘 영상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주 아주 많은 이야기를 하면서 해볼 거니까 끝까지 같이 봐줬으면 좋겠어. 오늘은 오랜만에 파운데이션을 바를 건데 한율 파운데이션 발라줄게. 이거 되게 궁금해했던 친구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 이거는 17호야. 나는 오늘 좀 화사하게 메이크업 하려고 원래는 21호 정도 발라도 잘 맞는 편이야. 너무 하얀 거 아니겠지? 어떡하지 이거? 오늘 사용할 스펀지는 에스쁘아 제품. 이렇게 생긴 스펀지가 시중에 엄청 많지만 나는 개인적으로 이 에스쁘아가 가장 좋았던 것 같아. 오늘은 좀 피부를 조금 뭐랄까 촉촉하게 하고 싶은데 안 될 것 같네. 굉장히 세미매트한 느낌이구나 이 파운데이션이. 그렇게 막 미친듯이 하얗고 그렇진 않지. 내가 소량 바른 것도 있긴 한데 파운데이션을 한 번 더 덧발라줄게. 확실히 파운데이션은 이렇게 얇게 얇게 여러 겹 쌓는 게 좋은 것 같아. 다들 요즘 뭐하고 지내? <laughs> 이러니까 뭔가 혼자 상황극하는 것 같긴 한데 나는 요즘 굉장히 많은 고민을 안고 지내고 있어. 요즘 약간 그런 생각을 하기는 해. 유튜버가 어쩌다 보니까 지금 나의 직업이 되었지만 나는 평생을 유튜브를 할 거지만, 그러니까 오래오래 유튜브를 할 생각은 당연히 있지만 평생 내가 유튜브만을 하면서 살 거는 아니니까 다른 것들도 공부를 해보거나 되게 그런 미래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어. 여느 21살 친구들처럼. 그게 내 미래를 위한 선택이기도 하지만 그런 마음도 있어. 나는 대학교를 다니지 않고 있잖아. 내 또래 많은 친구들이 대학교를 다님으로써 그런 단체 생활을 하고 또 뭔가 자기의 꿈이나 어떤 목표를 향해서 되게 열정적으로 지내고 있잖아. 뭔가 나도 그런 거를 하나 찾고 싶어. 지금 내가 21살이 됐는데 하다 보니까 회사도 생겼고 뭐 광고도 하면서 그런 수익 활동? 수입도 생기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일을 하게 된 거잖아. 유튜브는 나에게 진짜 엄청나게 큰 인생의 전환점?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일인데 나의 열정을 쏟아서 뭔가를 배워보고 싶어. 왜냐면 시기라는 게 있잖아. 지금 아직 늦지 않았을 때 여러 가지 취미도 가져보고 이것저것 많이 배워보고 열정을 쏟을 만한 것을 찾아서 도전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
많은 경험을 또 지금과는 다른 그런 경험들을 할 수도 있고 삶의 양분이 되지 않을까? 아마 대학을 다니든 안 다니든 모든 친구들이 그런 고민을 할 것 같기는 해. 미래, 장래, <laughs> 취업 막 그런 것들. 뭔가 그래서 고민이 아주 많아. 사실 열심히 공부해서 나도 대학을 다녀야 할까라는 생각도 솔직히 좀 했고, 요즘은 또 대학이 뭐 무조건 필수적인, 뭐 대학 나온다고 다 취업이 되고 아주 길이 확 열리는 또 그런 시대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서 뭐 개인적으로 학원을 다니거나 다른 경험들을 하는 게 더 나을까 싶은 그런 고민도 요즘 하고 있어. 그리고 오늘은 블러셔를 먼저 할 거야. 오늘 좀 뭔가 여리여리 핑크핑크하게 3CE 블러셔 여기다 할 거야. 이렇게 가운데다가 해줄게. 뭔가 단순히 아, 유튜브 안 하면은 다른 일 해야 되니까 뭐라도 배워야지? 그런 마음이 아니라, 물론 조금은 있겠죠. 없을 수야 없겠죠. 왜냐면 생계와 직결되는 <laughs> 문제이니까. 여기서 그치고 싶지 않은 마음, 나 자신을 건설하기 위한 그런 경험들. 갑자기 존댓말을 했어. 갑자기 존댓말이 됐는데 다시 반말할게. 이제 섀도우를 해줄 건데 사실 내가 섀도우를 어떤 거를 갖고 와야 될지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일단은 좀 오늘 뭔가 이런 살구살구한 요런 제품들이나 약간 요런 느낌? 두 개 다 써볼까 그냥? 요거. 이게 원래 블러셔인 것 같은데 이거를 눈두덩이에 발라줄게. 오, 되게 엄청 흰기가 엄청 많은 살구색이다. 나는 오, 약간 예상하지 못했어. <laughs> 좀 이상하니 얘들아? 난해하니? 이게 제품이 이상한 게 아니라 내가 흰기가 있는지 모르게 막 발라서 그런 거야 얘들아. 좀 괜찮아진 것 같은데? 그리고 요즘 또 하는 생각들을 말해보자면 인간관계에 대한 이야기인데 답이 없어 이 문제는. <laughs> 근데 나는 기본적으로 정이 진짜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야. 의도치 않게 상처를 혼자서 받는 것 같아. 남들은 나한테 상처를 주려고 한 행동이 아닌데 나 혼자 상처를 받는 상황들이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점점 예민해지고 되게 쉽게 포기하게 되고, 포기한다기보다는 뭔가 인간관계를 포기하게 되는 거? 그러니까 별거 아닌 거에 내가 너무 혼자 힘들어하니까 나도 지칠 거 아니야, 그런 내 자신이. 그래서 뭔가 인간관계를 포기하게 되는 거? 사람 만나는 게 너무 무서워졌어. 나는 근데 사람 되게 좋아하거든? 사람 만나고 같이 놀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더 이상 감정 낭비를 하고 싶지 않으니까 그냥 좀 피하게 되는 것 같아. 네, 요거는 네이처리퍼블릭 팔레트이고 여기에 있는 약간 요런 색깔들을 섞어서 쓸 거야. 사람이 많으면은 되게 오해가 쉽게 생기더라고. 나는 이제 뭐 어렸을 때 SNS를 하면서 SNS를 통해서 막 좀 알게 되는 친구들이나 그런 관계들이 좀 있었는데, 사람이 많고 이렇게 하면은 오가는 말들이 되게 많아지기 마련이잖아. 되게 말 한마디가 너무 크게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경우도 있고, 의도와 다르게 되게 와전되는 경우도 되게 많고, 사람이 많다고 해서, 주변에 사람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다 좋은 건 아니구나를 어렸을 때 처음 생각을 했었고, 함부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믿고 정을 주고 그러면 안 되겠구나, 서로 힘들겠구나, 그런 생각을 처음 어렸을 때 했고, 그 다음에는 쉐딩을 해줄 건데 요거 에스쁘아 팔레트에 이렇게 쉐딩이 있거든? 그래서 아까 하던 얘기를 마저 해보자면, 그래서 그 후로는 굉장히 많은 <laughs> 그런 가벼운 만남들을 더 이상 하지 않게 되고, 근데 그건 되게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 더 이상 사람들을 많이 만나지 않기로 한 거? 요즘 내가 느끼는 인간관계에 대한 슬픔은 뭐냐면은 그 Instagram 스토리 있잖아. 그게 예전에 올렸던 스토리들이 다 보관함에 자동으로 저장이 돼. 최근에 그냥 심심해서 그거를 봤는데 예전에는 엄청 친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은 친구들과 올렸던 스토리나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은 거야. 나도 몰랐어, 있는 줄. <laughs> 근데 많더라고. 그런 거 보면서 좀 슬펐던 것 같아. 씁쓸하고. 내가 아까 나는 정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라고 말을 했잖아. 나에게 그 친구가 정말 절대로 용서받지 못할 엄청난 잘못을 저지른 게 아니라면은 그렇게 밉지가 않아. 그러니까 지금도 오히려 좋았던 기억, 그 친구한테 고마웠던 기억, 그런 것들을 더 많이 생각하고 살아간단 말이야. 사랑한다는 게 아니라 살아간단 말이야. <laughs> 그래서 뭐랄까 그렇게 친하고 좋았던 기억이 있는 것들을 보면은 뭐랄까 되게 좀 마음이 아파지는 것 같아. 더 이상 옛날 같지 않으니까, 그때 같지 않으니까. 요거 해줄게. 그래서 뭔가 돌아가고 싶은 순간이 많았어. 내가 언젠가 시간이 지나면은 25살이 되고 30살이 될 거 아니야? 그때가 되면은 또 우리가 뭐 싸우거나 멀어진 그런 앙금들이 다 풀리고 다시 친구로 지낼 수도 있을까? 막 이런 생각도 하고 그랬어. 이렇게 해주고 이제 아이라인을 그릴 건데 펜슬로 그리고 싶었는데 내가 펜슬 아이라이너가 없어서 그냥 이걸로 그릴게. 클리오. 너무 매주마다 써서 지겹나? <laughs> 한번 그려볼게. 오늘은 좀 그냥 내려서 그릴게. 이 정도만. 평소대로면 아주 그냥 여기까지 빼야 되는데 이 정도만 빼줄게. 내 언더 삼각존을 해줄 건데 아까 샀던 에스쁘아 요거에 있는 요 갈색깔로 채워줄게. 나는 외모 자존감 이런 거 말고 그냥 나를 사랑하는 마음, 그게 항상 나는 부족한 것 같아. 나는 되게 자기 자신을 믿고 엄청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부러운 것 같아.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면서 사는 거는 생각보다 많이 힘든 것 같아. 그리고 뭘 해도 내가 나를 응원하지 않으니까 행복해도 행복한 줄 모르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블러셔를 조금 더 진하게 해줄 건데 요거 바를게. 이니스프리 제품이거든? 요거는 발그레 코랄. 약간 이렇게 자르르한 펄이 있어. 요거를 뷰러를 라이터로 달궈서 해줄 거야. 이게 진짜 빨리 잘 되고 엄청 바짝 잘 집히거든? 대신 뜨거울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인생은 짧잖아. 특히 지금 내 나이 또래나 나보다 어리거나 뭐 이런 친구들의 그 젊은 시기, 청춘. <laughs> 이건 더 짧잖아. 다시는 오지 않을 시간인데 자기 자신을 사랑하면서 살기도 짧은 시간인데 아깝고 그런 시간인데 나는 그런 시간에 나를 미워하고 있는 내가 너무 뭔가 슬픈 거야. 속상하고. 분명히 좋은 점도 많을 텐데 나는 항상 나의 나쁜 점을 먼저 생각하는 것 같아. 아, 나는 이걸 못하는데, 나는 저게 이상한데, 이런 게 부족한데, 그런 생각만 항상 하고 있지. 그러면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스스로가 또 약간 한심하게 느껴지고, <laughs> 내가 뭐 맨날 Instagram에 셀카 올리고 막 이렇게 영상 예쁜 척하는 거 올리고 이러니까 내가 엄청 되게 자존감 높고 항상 행복하고 기쁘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나는 정말 나에게 자신이 없는 사람이야. 내가 잘하고 있나? 약간 늘 그렇게 자기 검열을 하는 편이고, 나도 충분히 나만의 매력이나 장점이 있을 텐데 나도 저 사람처럼 저렇게 뭔가를 잘하고 싶다. 근데 나는 왜 이럴까? 이런 생각 항상 하거든? 그럼 안 돼, 얘들아. <laughs> 내가 그렇다면서 그러면 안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게 참 모순적인데, 진짜 그런 말이 있잖아. 남한테 해주는 그런 응원의 말만큼만 자신을 응원해주면은 진짜 나 자신을 친구라고 생각을 하고 대해야 한다고 하더라고. 막상 친구들이 이렇게 나 같은 소리를 하면은 아니야, 너 엄청 잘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말을 해주면서 정작 나 자신에게는 막, 아, 난 망했어. 나는 왜 이러지? 막 그런 생각만 하고 있으니까. 이게 참 아이러니하고 이상해. 뷰러를 이렇게 빡 해주고 오늘은 요거 바를 거야. 에뛰드하우스의 브라운 마스카라. 그래서 진짜 내가 유튜브에서 그런 모습을 보인 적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진짜 부정적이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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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사람이야. 모르겠어. 나아지기 위해서는 어떤 생각을 해야 하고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그래서 나는 요즘 뭘 하고 있냐면은 방 청소를 열심히 하고 있어. 나 지금 자취를 하고 있잖아. 근데 나는 진짜 청소가 체질이 아니야. 나는 옷도 아무 때나 막 벗어놓고 그런데 혼자 사는데 오죽하겠니. 진짜 빨래도 열심히 안 하고 설거지도 맨날 쌓여있고. 근데 이런 마음을 알지 모르겠지만 내 주변 환경이 뭔가 어지럽고 더러우면은 더 좀 스트레스를 받는 편이야. 더 뭔가 내 자기 자신이 엄청 엉망인 사람인 것만 같고, 아 진짜 최악이다 이렇게 생각이 든단 말이야. 그래서 일단 치워보자 이렇게 마음을 먹고 계속 계속 그냥 보이는 족족 치우는 연습을 하고 있어. 그렇게라도 하면은 뭔가 이렇게 열심히 청소를 하고 빨래를 돌리고 막 고양이 이렇게 치워주고 이렇게 하면은 그나마 그래도 아주 아주 아 최악이다 이런 생각 안 들더라고. 주변 환경이 좀 깨끗해지니까. 어쨌든 나는 좀 그래. 작은 것부터 해봤으면 좋겠어. 청소부터 해 얘들아.
물론 나 말고 여러분 다 깨끗한 사람들이겠지만 나는 뭔가 청소부터 했어 그냥. 나는 이렇게 사실 여러분들한테 내 이야기를 하고 또 막 되게 많은 사랑을 받고 응원을 받는 것만으로도 되게 되게 힘이 되고 위안이 돼. 영상을 하나 올리고 댓글이 달리면 내 핸드폰에 바로바로 알림이 온단 말이야. 그럼 막 언니 너무 예뻐요 뭐 이런 것부터 해서 되게 장편의 댓글까지 뭐 그냥 간단하게 언니 힘내요 막 이렇게 그냥 응원글만 봐도 나는 되게 내가 아주 엉망진창의 인간은 아니구나 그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다들 이렇게 나처럼 작은 출구가 있었으면 좋겠어. 그게 뭐 고양이가 됐든 청소가 됐든 나처럼 이렇게 댓글이 됐든, 그리고 뭐 내가 다 답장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DM 언제든지 보내줘도 괜찮으니까 언제든지 보내줘. 이렇게 눈을 일단 완성했고 이제 립을 바를게. 페리페라랑 이니스프리를 갖고 왔어. 그런 댓글이 달렸었거든. 내가 전에 아주 작년 가을이었나? 그때쯤에 나의 외모 강박에 대한 그런 나의 생각을 나누는 영상을 처음 올렸을 거야. 근데 이제 그 영상을 보신 분이셨나봐. 이제 다른 나의 최근의 영상에는 이렇게 이런 이야기를 하는 영상이 거의 없었잖아. 요즘 세미님은 뭐 어떤 생각을 하면서 지내시냐고 속 이야기를 나누는 영상도 보고 싶다고 그렇게 다 달아주신 거예요, 댓글을. 저는 근데 그런 댓글만 봐도 또 존댓말이 됐네? 어쨌든 나는 그런 댓글만 봐도 나를 궁금해해주고 보고 싶어해주고 이런 사람이 있구나 하면서 또 뭔가 열심히 해봐야지 이런 <laughs> 마음이 또 들고, 다들 화이팅해. 나도 이런데 뭐. <laughs> 고마웠다고 그런 댓글 달아줘서. 오늘 뭔가 청순하지? 아니니? <laughs> 아님 말고. 나름 청순하겠다고 이렇게 해본 거야, 얘들아. 나 전 영상 봐봐. 이 메이크업보다 훨씬 진하고 훨씬 화려해. 그러니까 이 정도면 청순이라고 쳐줘라. <laughs> 쳐줘라. 아, 그리고 나 요즘 좀 해보고 싶은 게 얼굴에 점 찍는 걸 해보고 싶어. 여기 요런 데 있잖아. 눈 밑에. 찍어볼까? 나 근데 왜 양쪽 눈이 짝짝이 같지? 이쪽 눈이 더 커. 그치? 이 정도? <laughs> 혼자 찍어놓고 마음에 들어해. 오늘은 이렇게 섀도우도 연하고 아이라인도 평소보다 짧게 뺐고, 아주 연하다고 오늘. 그치? 이 정도면 아주 데일리 청순 괜찮지? 나 같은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은 이 영상을 보고 우리 같이 힘을 냈으면 좋겠고, 아, 세민이가 저런 생각을 하고 사는구나 이 정도로만 생각해줘도 고맙고, 이 블러셔 이렇게 좀 자잘한 펄이 들어있는데 이게 약간 하이라이트 효과도 있고 괜찮은데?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요거 발라줄게. 요거 헤라 건데 신상 제품인 것 같거든? 누드 글로스. 이건 사실 그냥 해보고 싶어가지고 조금 입술을 광택이 나게 표현을 해도 예쁠 것 같아서. 내가 한 번도 영상에서 촉촉한 립을 바른 적이 없어, 얘들아. 오늘 한번 해봤어. 나 좀 청순하니? 그럼 나는 이제 머리카락을 좀 완성을 하고 올게. 오늘 영상 보러 와줘서 너무 고마워, 얘들아.